올해 들어 뭔가 답답하고 풀리지 않는 일들이 많으셨나요? 11월 대박을 터뜨릴 절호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특정 띠들에게는 금전적 기회가 폭발적으로 찾아올 예정인데요. 여러분이 그 주인공일 수도 있습니다. 올해가 답답하게만 느껴졌다면 이 11월이 바로 그 답답함을 시원하게 풀어줄 수 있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. 건강과 금전적인 기회가 폭발적으로 찾아오는 운세의 흐름을 놓치지 마세요. 과연 11월에 대박을 맞이할 띠는 무엇일까요? 정답이 궁금하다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눌러주세요. 2024년 11월 재물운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띠는 바로 말띠, 원숭이띠, 개띠입니다. 이 세 띠는 그 어느 때보다도 큰 금전적 기회와 함께 행운이 따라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만약 여러분이 이 중 한 띠에 속한다면 이번 11월을 놓치지 않고 재물의 기회를 잡아보세요.